<clears throat> 음, 칠십사는 첫 번째 원은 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. 제일 크다란 원이 씨 원이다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콤마 영에 있는데 점 하나가 이 콤마 영은 씨 원 위에 있는 점이지. 그 다음에 이제 오 원 에이를 중, 지름으로 하는 원이 씨 투고 오 투 에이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 씨 쓰리고 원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정도는 알지 않을까 싶어. 접선의 기울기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나와 있네 얘들아. 자, 이것도 잘 봐. <clears throat> 여기가 일이야 얘들아. 중심이 일이야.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아 몇이야? 여기가 지금 이였잖아 얘들아. 얘가 이. 그럼 중점이니까 얘들아 몇 대? 이분의 삼 되는 거 맞아? 반지름은 점점점 얘들아 절반으로 줄어가고 있을 거야. <coughs> 얘들아 접선 별거니 니네 이거 중심이 원점인 원은 아니지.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일 과정이 아니라 고이 고삼 과정에서 중심이 원점인 원이 있을 땐 뭐 y는 엠엑스 풀마 r루트 m제곱 더하기 일, 뭐 엑스 원 x 더하기 와이 원 y는 r제곱 그런 공식을 쓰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중심이 원점에 있지 않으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랑 똑같다? 반지름이랑 똑같다. 요 정도만 우리가 이야기해주면 돼. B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었지 얘들아 문제에 나와 있던 게. 자, 이건 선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그냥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구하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할게. 그 다음에 그냥 일반 항으로 바로 하는 것도 보여줄 것 같은, 보여줄 수가 있는데 얘들아 그럼 너희가 지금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는 요 직선의 기울기란 말이야. 그럼 이 직선에 얘들아 여기 일 콤마 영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들아 뭐가 돼줘야 돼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줘야 되는 거 맞아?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러면 니네 얘들아 지금 봐보자. 요 직선 기울기를 y는 엠 원의 x 플러스 일이다. 그럼 얘가 일 콤마 영까지의 얘들아 이제 기울기가, 아, 거리가 몇이다? 일이다 라고 엠 원 값을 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거고, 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구할 거라 믿어. 어, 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 문이과 공통으로 수원에서 이제 탄젠트를 다 배우기 때문에 얘들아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 아니냐? 근데 이 길이가 이고 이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삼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루트 삼분의 일, 에이 원은 뭐가 나오는 거야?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봐주는 게 훨씬 더 편하기도 할 거고. 그래서 에이 원은 루트 삼분의 일이야 얘들아. 에이 원은 루트 삼분의 일.
자, 에이 투 한번 봐보게 되면 얘들아, 에이 투는 너희가 또 어떤 삼각형에 집중해 주시면 되냐 하면 요 삼각형에 또 집중해 주시면 되거든. 요렇게 얘들아 직각 삼각형, 여기가 지금 직각이지? 내가 보라색으로 그린 삼각형 보이니? 요 괜찮아 얘들아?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에다가 이분의 일 더한 거지 얘들아. 이에다가 이분의 일 더한 거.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잖아. 그리고 이 길이 몇이야? 이 길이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피타 쓰면 얘들아 이거 이제 이분의 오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이십오에서 사분의 일 빼니까 사분의 이십사니까 루트 육이잖아. 그래서 루트 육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또 나와. 루트 육분의 이분의 일. 에이 투는 이런 식으로 얘들아 구하게 되는 거야. 이 루트 육분의 일 이렇게 또 구해지게 되겠지. 그럼 에이 쓰리는 얘들아 이제 좀 지워놓고서 내가 이거 한번 잘 봐봐 얘들아. 씨 쓰리 중심까지 이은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얘들아 이렇게 수선의 발 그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식으로 좀 이어줄게. 자, 연두색 삼각형 보이지? 연두색 삼각형은 반지름의 길이가 사분의 일이란 말이야. 여기 길이가 얘들아 색깔이 여기 길이가 사분의 일이고 그 빗변의 길이가 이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라고. 그럼 이게 이분의 오니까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십일이니까 십육분의 백이십일에서 십육분의 일 뺀 거니까 십육분의 백이십. 그럼 사분의 얘들아 루트 백이십이 지금 나오게 된단 말이야. 이거 괜찮아 얘들아. 그냥 피타고라스 지금 한번 너희한테 써준 거야. 그러면은 백이십은 얘들아 너희가 이제 사 곱하기 몇이니? 삼십이니까 이 루트 삼십인가? 에 나누기 사니까 얘들아 이분의 루트 삼십인가? 이렇게 나오지 얘들아. 이분의 루트 삼십. 그럼 이분의 루트 삼십 분의 사분의 일 탄젠트가. 그러면 너희가 이 루트 삼십분의 얘들아 몇 나와? 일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에이 쓰리가 얘들아 이 루트 삼십분의 일 이렇게 나와. 너희가 지금 보는 것처럼 규칙을 찾는 게 얘들아 쉽지가 않아.
이거 보이니 얘들아? 요거 자체가 규칙을 찾는 게. 왜냐면 여기 얘들아 중심의 좌표가 처음에 이 길이는 일이었지. 요 길이 이분의 일이었지. 요 길이가 몇이었어 얘들아? 사분의 일. 이렇게 등비 수열이 아니라 등비 수열의 합의 형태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걸 너희가 얘들아 그냥 일반화시켜서 얘들아 에이엔을 구한다라는 건 좀 불가능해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지금 너희 중요한 거 보고 있는 거야. 노가다 해줬는데 노가다로 얘들아 너희가 일반항을 구하기가 힘든 거야. 일반항이 안 나오잖아 얘들아 너희가 이게. 알겠니 얘들아? 이게 이제 일반항 형태가 아니라 등비수열 형태가 아니라 등비수열 더하기 상수 형태가 나오거든. 실제로 해보게 되면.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걸 구하기가. 그래서 나는 이걸 어떤 방법으로 갈 거냐 하면 니네 그러면 잘 봐. 요 점의 좌표는 에이 쓰리였잖아. 여기 내가 쓴 거 보이지? 그럼 A, 어, A, 자, 문제에서 좌표를 뭐라고 할까? 기울기가 에이엔이었으니까 내가 이 좌표를 엑스엔이라고 줄게. 다시. 첫 번째 원의 중심을 엑스 원, 여기가 엑스 투, 여기를 엑스 쓰리라고 하면 엑스 원은 일이고 엑스 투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 엑스 쓰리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생기니까 어때? n번째 원의 중심은 구할 수 있는 거 맞아? 등비수열의 합의 형태로 n번째 원의 그 뭐시냐 중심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알의 n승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승, 요게 얘들아 n번째 점의 중심이자 반지름이야. 아 미안, 중심이야 얘들아. 중심, 반지름이 아니라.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일, 두 번째 원의 반지름, 세 번째 원의 반지름. 그럼 n번째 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되지 않겠니? 그래서 니네 잘 봐 얘들아. 엑스엔은 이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일의 n승 콤마 영, 요게 얘들아 엑스엔이라는 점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알엔이라고 할까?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부터는 아까 전처럼 피타고라스로 가든 아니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가든 뭐 둘 중에 하나인데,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너희한테 좀 보여줄게. 자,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들아 무슨 말인 정도는 알지? 이 직선이 얘들아 뭘로 바뀌어? y는 에이엔의 x 더하기 일로 바뀌고 요 녀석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어떻다? 같다라고 에이엔 구해주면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에이엔의 x 마이너스 y 더하기 에이엔은 영, 루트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일분의 너희가 여기다가 이제 이 점을 좀 넣어주시게 되면 이에이엔 그 다음에 에이엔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쓸게. 영 넣어주면 영이고 더하기 에이엔이니까 이렇게 돼서 절대값 씌워준 거. 에이엔은 양수지 얘들아. 그럼 절대값 그냥 벗어나도 괜찮은 거 맞아? 이거 에이엔으로 묶었을 때 뭐 나와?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양수 나올 거 아니니? 이게 뭐랑 똑같다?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과 같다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에이엔으로 묶었을 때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 루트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일에다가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 거야. 그러면 양변 제곱을 하시게 되면 에이엔의 제곱에다가 너희가 이제 구 마이너스 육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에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, 이, 어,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의 에이엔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나오게 되지. 제곱한 다음에 내가 분배해줬다라고 보시면 돼. 그러면 너희가 이 부분이 얘들아 일로 넘어오게 되면, 넘어와서 얘를 묶어주게 되면 이 부분은 그냥 사라지지. 그래서 에이엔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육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분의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런 식으로 얘들아 쓸 수가 있고, 이의 n승의 에이엔이잖아. 문제에서 구하라 그런 건 이의 n승의 a의 n이잖아. 그럼 에이엔은 양수니까 여기다 루트만 씌워주면 되지. 거기다 이의 n승이 들어간다는 건 사의 n승이 들어간다는 것과 같지. 됐니 얘들아? 이의 n승이 루트 안에 들어가면 사의 n승으로 들어가겠지. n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니네 분자는 사의 n승에다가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의 n승이니까 없어지고 사분의 일. 이건 없어지지 얘들아. 삼십육분의 일 루트가 씌워져 있네.
뭐 아무튼 뭐 개- 이거는 이제 n번째 항을 직접 구해야 되니까 너희한테 조금 많이 좀 빡센 문제라고 좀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너희가 잠깐만, 어씨 잠깐만, 내가 계산이 이의 n승의 an에다가 구분의 사분의 일이니까 내가 사 곱하면은 삼십육분의 일인데 내가 계산 틀린 게 있나?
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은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의 n승.
사지 사. 내가 여기 계산 잘못했지? 여기가 사다 얘들아. 사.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의 n승으로 좀 고쳐야 되는데 내가 지수 계산 실수가 있어서 분자가 사지. 이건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. 그래서 구분의 사의 루트가 씌워지니까 삼분의 이. 마지막 거 지수 계산만 잘 해주시면 삼분의 이. 정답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. 어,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얘들아 복잡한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한 것밖에 없어. 이건 우리가 포기할 만한 난이도의 문제가 아니야 얘들아.